예술이라는 게 필요한 게 맞나? 혈액형 다시 물어봐 주세요. 호남형, 미남형. 나이가 사십인데 아트로 천만 원 벌기가 쉽지가 않아요. 지드래곤 얼마나 행복할까요? 아, 이거 어떻게 소개하지? 안녕하세요. 저는 아티스트 염승일이고요. 무언가를 만드는 사람입니다. 도자기도 만들고 뭐 나무로 만드는 것도 있고요. 뭐 컴퓨터로 만드는 것들도 있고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되게 다양한 매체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어요. 제가 도자기 작업을 하기도 하는데요. 테이블 위에 이제 찰흙을 갖다 놨어요. 그래서 뭘 만들까 하고서 쪼물락쪼물락 거리고 만들다 보니까 어느새 얼굴을 만들고 있더라고요. 우리가 어렸을 때 뭔가 이제 크레파스를 쥐면은 뭔가 자꾸 그리잖아요. 그런 것처럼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다기 한 것들은 없고요. 그냥 뭐 자연스럽게 그때그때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. 뭐 사람들을 관찰하는 것들을 좋아해요. 그래서 세상의 다양성들을 바라보는 그런 것들을 뭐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은 도자기 같은 것들도 뭐 다양한 얼굴들이 있고, 이 HAFY라는 캐릭터도 머리에 뿌, 이 아이콘 모양의 뿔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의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죠. 뭐 저 스스로에게도 가치 있는 일이어야 하지만 뭐 그것이 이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이니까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작품인가, 그런 것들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. 그거는 작가로서의 영속성하고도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또 사람들에게 뭐 소비할 수 있는 뭐 그런 재화이기도 하여야 하니까요. 나이가 사십인데 제가 조금 더 영리하게 했으면은 음, 조금 더 일찍 성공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예술이라는 게 이 세상에 필요한 거는 필요한 게 맞나? 아, 근데 나보고 하라고 한 사람은 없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, 그런 경제 구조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준비해서 만들어서 시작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낯선 곳에 갔을 때 나를 알아보고 나의 작품을 알아주고 팬이라고 <laughs> 말을 걸어줄 때 지드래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? 모든 작가들이 자신의 얼굴을 좀 닮게 그리죠. 이게 자, 맨날 거울로 자기 모습을 바라보니까 그래서 뭐 동글동글한 것이 저 얼굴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. 작업실은 을지로 삼가 사거리에 있고, 그리고 이 작업실은 제가 다 꾸몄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작업을 뭐 대형 작업을 하든 프린트를 하든 뭐 쓰리디 프린트를 하든 뭐 찰흙으로 뭘 만들든 그런 것들 다 편리하게 만들 수 있게 작업실을 구축했고요. 요즘은 디자이너 방지숙하고 뭐 디, 밥벌이로 뭐 디자인 작업도 뭐 많이 하고 있고요. 열대어 키우기에 좀 재미를 붙여가지고 어항도 지금 세 개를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프로젝트 날다라는 트램폴린 서커스 뭐 퍼포밍 그룹하고 같이 뭐 작업을 준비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이제 트램폴린 위에 이제 벙벙 뛰는 그런 작업인데요. 그런 공연인데 거기에 이제 코스튬도 만들고 스토리라인도 같이 만들어 가지고 키 비주얼도 잡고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여름에 뭐 부산에서도 공연을 하고 뭐 문화비축기지에서도 공연을 하고요. 뭐 그런 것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본에서 육 년 있었는데 도, 도쿄에서도 되게 좋은 영향들을 많이 받았고요. 서울은 칠 년, 육 년 됐어요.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지. 그래서 문래동에도 있었고 지금은 을지로에 있는데 다양한 상가들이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뭐 목공구도 바로바로 있-, 뭐 구할 수 있고 전기도 있고 그래서 뭐 뭐든지 만드는데 영감을 줘요. 그래서 너무너무 많은 영감을 받고 있죠.